사소한 전조 증상에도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데요. 치매 치료에도 골든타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와.
네, 치매가 시작되기 전인 경도 인지장애 단계일 때부터 관리를 하며 예후가 훨씬 좋거든요.
그 경도인지장애라는 말은 조금 생소한데 이게 치매랑도 또 연관이 되어 있나요?
네, 경도인지장애는 치매 전 단계를 말하는데요. 기억력이나 계산 능력, 언어 능력 등은 이제 감퇴한 상태지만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수행할 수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본인이 경도인지장애인지조차 모르고 지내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어, 일 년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 이상이 결국 치매로 이제 진행이 되기 때문에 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네.
아니, 저 궁금한 게 그 십일 년 동안 매해 이렇게 차츰차츰 증상이 달라진 건가요?
치매가 있고 삼, 사 년 정도 지나니까 아빠가 이제 성격이 되게 공격적으로 바뀌시더라고요.
어.
그래서 이제 뭐 갑자기 화를 내시기도 하고 또 이제 새벽에 아빠가 갑자기 집 밖을 나가가지고 이제 몇 번 잊어버린 적도 있었고.
자, 오늘 평소에 궁금했던 거 있으시면 뭐든지 물어보세요.
저는 진짜 궁금했던 게 친할머니도 알츠하이머 치매를 되게 오래 앓다가 돌아가셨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리는 소문으로는 이게 가족력, 그러니까 유전 같은 게 치매도 있다라고 하던데 어, 그런 게 좀 되게 걱정돼가지고 그런 게 참 궁금합니다.
이 치매는, 어, 안타깝게도 유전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부모님 중 한 분이라도 치매 병력이 있으면 치매 발병 위험이 일 점 사칠 배 증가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그 중에서도 알츠하이머 발병 위험은 일 점 칠이 배 높아진다고 밝혀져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가 치매 병력이 있으면 자녀분들에게 알츠하이머 치매에 걸릴 확률이 일 점 팔 배 가까이 높아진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고, 박채아님에게는, 어, 아버님이 이제 이렇게 치매인 경우엔 자녀분들에게 어머님보다는 좀 더 영향을 덜 미치는 것으로 이제 밝혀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가족력이 있는 분이라면 이제 신경 써서 미리미리 뇌를 관리하는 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 간병 때문에 온통 신경이 거기가 있고 바쁘시겠지만 채아 씨 본인도 건강을 잘 챙기시기 바라고요. 오늘 이렇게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훌륭하세요!
실제 치매를 앓고 계신 아버님의 영상을 보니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데, 만약에 여기 계신 오십 분의 어머님들이 일주일 후에 모두 기억을 잃게 된다면 어떨지 한번 상상을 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정말 그런 일은 겪고 싶지 않지만 기억을 잃기 전에 가족들한테 많이 사랑한다고 그동안 고마웠다고 말하면서 좀 안아주고 싶네요.
네, 울먹거리신다.
저는 제 인생을 메모해 둘 것 같아요. 그리고 매일매일 보면서 최대한 기억을 붙들어 두고 싶어요.
이왕이면 예쁜 치매가 걸리고 싶어요. 애들이나 남편이나 고생을 덜 하잖아요.
참 뭐 예쁜 치매다 이런 수식어가 치매랑은 어울릴까 싶지만 실제로 또 이런 표현을 많이 쓰시더라고요. 미운 치매 또는 예쁜 치매 이런 증상이 따로 있다고 보십니까?
치매 환자를 돌보는 게 워낙 어렵다 보니까요. 미운 치매, 예쁜 치매라고 이제 표현하시는데요. 환자마다 이렇게 증상이 다른 것은 각자 손상된 뇌 영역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가장 흔한 알츠하이머 치매를 살펴보면은요, 유전적 요인이나 환경적 요인들로 인해서 뇌 안에 독성 단백질인 베타 아밀로이드가 서서히 쌓이기 시작하는데요. 점차 그 영역이 확대되면서 뇌를 망가뜨립니다. 처음에는 측두엽에 있는 기억 저장고인 해마에 베타 아밀로이드가 집중적으로 쌓입니다. 그러면 새로운 것을 암기하고 기억하는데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두정엽까지 번져서 이상이 생기게 되는데요. 두정엽이 손상이 되면 방향 감각이 떨어져서 길을 잃어버리기가 쉽고 계산 능력이 또한 저하가 됩니다. 다음으로 판단력과 사고를 담당하는 전두엽까지 문제가 생기면 이제 고집이 세지고 참을성이 없어지고 난폭한 행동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물건에 대한 집착도 심해지게 되죠. 이렇게 전두엽이 손상될 때가 우리가 미운 치매의 증상이 가장 많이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제 시각정보 처리를 하는 후두엽까지 손상이 되면 헛것을 보거나 가족들을 알아보기 힘들어지는 그런 이제 증상까지 나타나는 거죠. 개인차는 있지만 대부분의 이런 퇴행 순서를 거치게 됩니다.
아,
저는 평소 성격 따라서 달라진 줄 알았는데 증상이 점점 이렇게 심해, 심각해지는 거네요.
네, 사실 치매에 걸리지 않았더라도요, 이 우리의 뇌는 만 삼십오 세 이후부터는 뇌가 점차 쪼그라들기 시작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후 나이가 들수록 이 뇌의 부피의 감소가요, 이 가속화되게 되는데요. 청년의 뇌와 달리 노인의 뇌는 좀 텅 빈 공간이 좀 넓어진 것처럼 보이시죠?
네, 네.
네.
이 칠십 대에서 팔십 대가 되면요, 이십, 삼십 대에 비해서 이 뇌 부피가 줄어든다고 합니다. 결국 이 치매의 위험 역시 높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사실 저희 나이 또래쯤 되면은 아무리 꼼꼼한 사람도 좀 일상생활에서 그렇게 깜빡깜빡하게 되거든요. 제 친구가 이제 쓰레기 버리고 외출하려고 핸드백을 챙겼다가 쓰레기통에 핸드백을 버리고 버스 정류장까지 쓰레기 주머니를 들고 간 경우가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야.
저는 꼭 필요한 게 있어서 시장을 갔는데 정작 사야 할 물건은 안 사고 <laughs> 엉뚱한 것만 사온 적이 있어요.
저는 꼭 한 번은 버스를 타고 가다가 배낭이 무거워서 옆에다 놔뒀다가 그냥 놓고 내려가지고 종점까지 가갖고 찾아갖고 온 적이 있어요.
아.
진짜 황당하더라니까요.
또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전화를 하고 있는데 어, 나 전화 어디 있지?
어, 휴대폰.
어, 어,
어, 나 전화 어디 있지? 이런 경우
네,
어, 어, 맞아, 맞아.
많잖아요.
맞아요.
예.
그건 뭐 다, 다, 다 있지 뭐, 그 경험은.
그러니까요.
네, 이 많은 분들이요, 이 건망증과 이 치매를 혼돈하시면서 이 걱정을 많이 하시게 되는데요. 실제로는요, 이 치매 증상과 건망증은요, 완전히 다릅니다.
아, 그래요?
네.
비슷한 것 같은데 완전히 달라요?
하나 제가 뭐 여쭤볼게요.
네.
양희은 씨, 손헌수 씨, 노지훈 씨, 어제 저녁 식사로 뭐 드셨어요?
네.
저는 순댓국 먹었습니다.
어, 저, 전 소라, 소라 먹었네요. 소라랑 새우.
저는 갈치 조림하고 달걀말이하고 김하고 김치하고 먹었습니다.
네, 세 분 모두 어, 메뉴를 이제 바로 대답을 했는데요. 이런 경우 평소 이게 좀 깜빡깜빡 하더라도 보통의 건망증으로 보이니까요. 아직 크게 걱정할 단계는 아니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방금 같은 질문을 했을 때 어, 어제 저녁에 먹은 메뉴가 뭐였지? 생각이 안 난다면 어, 건망증이고요. 어제 내가 저녁을 먹었나 안 먹었나?
아.
그거 자체도 기억을 못하면 치매 초기 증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